정의경은 슈팅으로 연결시키지 않고 연결시켜줍니다.
잘 빠졌어요.
안쪽으로 찔러줬어요.
아, 네. 그렇지만 김민규 선수가 빠지면서 라인 안에 들어가서 라인 크로스 판정이 주어졌습니다.
네. 선을 넘었던 김민규 공격권 SK 가져가고 그대로 오른손 슈팅 통합니다. 가져가는 SK입니다.
아, 지금 패스미스가 나왔어요.
자, 지금 여유 있는 지금 속공이었는데 김민규 선수가 지금 여전히 두산은 골문을 비웠습니다.
네, 지금 7명 공격수가 들어갔어요. 피벗 쪽으로 뛰어 들어가 줬고요.
네. 오, 자, 지금은 점프하는 과정에서 좀 위험한 과정이었는데
아, 네. 지금 네, 인플레이로 네, 이어집니다.
그대로 빠르게 속공. 자, 이현식 안쪽으로 찔러주고 그대로 슈팅 또 막혀요. 김동욱.
아, 네. 지금 김규민 선수에게 리턴 패스까지 아주 좋은 찬스였는데요.
네, 맞습니다.
또 득점 연결 안 됐어요.
이번에는 김현빈 바꿨어요. 안쪽으로 찔러줍니다만 이번에는 호흡이 맞지 않았고 골대 비어있는데 슈팅은 없습니다.
아, 네. 골대 비어있습니다.
아, 지금도 캐치를 못했어요.
네, 반대쪽 찬스 났어요.
이현식 1대1 이번에는 성공. 김현빈
아무래도 경기 초반에 분위기를 좀 잡겠다는 네, 그런 의도 같은데요.
맞습니다. 살짝 재치 있는 패스 연결.
어?
네, 이현식이 왼쪽으로 길게 김기민 쪽으로 갈라놓습니다. 다시 공 이어받고 김동철 그대로 달려들면서 세 명의 플레이어가 뒤쪽에서 경기를 조율하고 있는 SK호크스. 자, 다시 한번 달려들면서 또 왼손 슈팅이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수비벽을 좀 가라앉게 해놓고 지금 중거리슛 시도하라고 있어요.
두산의 공격은 막혔습니다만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다시 아래쪽으로 스핀 슈팅까지.
중거리 슛을 이용하려는 것도 같은데요.
맞습니다. 항상 공격에서는 empty 골을 시도하고, 자, 골문 비었죠. 그대로 스틸 이후에 허무하게 득점을 내주는 두산입니다.
그렇죠.
지금 유누스 골키퍼가 이 그물에 걸려있는 공을 빠르게 빼내지 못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현식 돌파 열렸고 슈팅 성공. 자, 한 명을 자 페이크 모션으로 제쳐봅니다만 휘슬이 울렸고 김현빈, 정의경 갑니다. 윙플레이 그대로 함우경. 이현식 뒤쪽으로 이번에는 막혔어요.
아, 네. 오, 네.
하지만 그 이전에 또 라인을 밟았습니다.
아, 라인. 네.
빠르게 밀고 들어갑니다. 정의경 그대로 슈팅은 통하네요.
모든 공격의 또 시작이 또 골키퍼지 않습니까?
네,
네, 골키퍼의 선방이 이어져야 공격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먼 거리 그대로 슈팅, 바운드 슈팅으로 득점 성공.
그렇죠.
강전구 측면 연결 조태현 윙플레이 성공. 맞습니다. 임재서가 앞쪽으로, 하지만 패스미스 가로채기 성공. 정의경, 강전구 빠르게 조태훈까지 왔고요. 중앙에 연결 다시 주고받고 왼손 슈팅.
속공으로 연결해주는 그런 공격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공격도 막혔고 공 따내는 두산 리바운드 성공. 강전구 빠르게 밀고 올라가고 정의경이 왼쪽으로 연결 열렸네요. 1대1 상황. 그리고 이렇게 전반전 30분 경기가 마무리가 되면서 전반전은 15대 8로 두산이 앞선 가운데 마무리가 됩니다.
하태현 선수의 중거리 슛이 좀 터져줘야 됩니다.
네.
김동철 슈팅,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통했습니다.
네.
그리고 두산의 전반전 15골의 득점 분포도를 봤더니 이 득점 분포도가 상당히 골고루 나눠져 있어요.
네, 그게 두산의 또 강점입니다.
뒤쪽 연결, 슈팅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도 블로킹 손에 맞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
네. 지금 공격적 파울로 선언이 됩니다.
두 선수가 크게 충돌했는데 김기민 선수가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그렇죠?
1대1 그대로 슈팅!
정비를 하고 완벽하게 찬스를 만들어내는 것도 좋습니다.
누노 알바레즈 감독도 전반전에 지시사항이 그런 게 있었는데요. 박세웅의 돌파!
그렇죠?
강전구 측면 연결, 김현빈이 정의경에게 뒤로 이어지고 슈팅 동작 빙글 돌면서 자, 중앙으로 천천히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자, 왼쪽으로 짧게 주고 이어받고 찔러주고 그대로 넘어지면서 슈팅! 기대가 되는
그렇죠.
박세웅. 자, 이번에는 유누스 맞고 굴절된 공이 골대를 때립니다. 이현식 반대 방향 길게 갈라놓습니다. 윙플레이 열렸고요. 이번엔 득점 성공! 뒤쪽으로 살짝 흘려놓은 공 김현빈 그대로 먼 거리 슈팅, 블로커 손에 걸렸습니다.
네.
박지섭의 가로채기 빠르게 속공 그대로 슈팅! 이제 세 골차.
네. 지금은 알았어요. 미리 먼저 눈치를 챘습니다.
가로채기 성공. 다시 한번 속공.
두산의 수비도 지금 5-1 수비를 하지만 많은 전진을 해주고 있어요.
자, 김민규도 많이 내려와서 정의경 쪽으로 이번에는 슈팅이 들어갑니다. 하태현, 김동철, 이현식 왼쪽에 윙 쪽에 연결됐고 그대로 슈팅 들어갑니다.
잘 봤어요?
이한솔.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두산이 좀 마음이 조급해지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오른쪽 측면 연결, 윙플레이 통했습니다. 지금 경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한 명이 부족한 상황에 골문을 비워놓고 경기 펼치고 있는 두산. 정의경 먼 거리 슈팅.
조금 전 박세웅 선수의 슛 찬스는 상당히 멋진 패스로 연결이 됐었거든요.
네, 그대로 롱슛 통하네요.
강한 슛.
중앙 돌파 시도 뒤쪽으로 내주고, 자, 한 바퀴 빙글 돕니다만,
네, 지금 혼자서 넘어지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인플레이로 선언이 되고요.
네,
반대쪽 찬스 났습니다.
조태훈입니다. 자, 왼쪽에는 김동철, 뒤쪽으로 내주고 이현식. 자, 한번 바운드 튀겨놓고 패스 연결. 한 골차로 여전히 안심할 수 없는 두산의 오늘 경기.
손수비 성공했고요.
빠르게 속공 정동현,
네, 나가봐야죠.
측면에 조태훈. 자, 앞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득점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김민규입니다.
중앙으로 빠르게 밀고 들어갑니다만 일단 한 번 수비에게 저지를 당했고요.
네, 지금 윤경신 감독이 주문한 대로 지금 김진호 선수에게 1대1 공간 넓혀주는데요.
이렇게 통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뭐 공수 양면에서 경기 막판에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김진호인데요. 정의경 슈팅. 자, 유누스의 손 맞고 들어갑니다. SK가 오늘 첫 경기를 이렇게 아쉽게 내주고 말았습니다. 경기 종료. 오늘 경기 25대 23으로 두산이 첫 경기를 승리로 가져갑니다.